응? 잠깐만. 그 뭔가 이상하게 섞여있네 지금? 아, 네. 지금은 원래대로 하면 제가 원칙적으로 리플을 걸면 안 되는데 지금 리플이 적어가지고 지금 한 3개 정도, 3명 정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루어퀸. 근데 잠깐만, 이거 이분 지금 이거 덱사 움직임이거든요? 야, 이런 다음에 효과로 묘지로 갔기 때문에 융합하고. 그러니까 이게 덱사가 아니면은 설명이 안 돼요, 이거는. 그 다음에 테크샤 나오고. 근데 얼루어퀸이요? 예? <laughs> 이건 뭐야? 아니, 사령기사 데스커리버 나이트는 이건 용도가 뭐야? 에? 그리고 일단 가교는 뭐 알겠다 치는데 얼루어 팰리스가 지금 하나, 둘, 두 장이 묘지에 갈려가지고 가교로 뭐 가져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고, 아처 팰리스 튀어나오고요. 네. 야, 이러면은 또 묘지를 보내고, 어? 어? 에? 누구요? 지금 롤백이 두 장이 붙였는데? 에? 마녀의 헉? 진짜 이건 또 뭐야? 지금 제가 별 희한한 카드 봤거든요? 마녀의 일격? 이거는 그 신심 카운터 카드, 아니 신심이랜다. 그 파괴 카운터 카드인데? 아니 파괴랜다. 무효 카운터 카드. 그 다음에 이제 거북이 돌렸고, 거북이랑 그럼 얼루어 팰리스 말고는 지금 가져올 수 있는 필마가 없어요. 네.
도대체 이게 용도가 뭐야? 자리 바꾼다. 아! 아, 그렇구나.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하는데 이거를 그 다음 AD 체인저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강제로 효과를 발동하면 효과 발동하면 얘가 강제로 발동하죠? 그 다음에 롤백으로 마녀의 일격을 사용해가지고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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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데스커리브 나이트가 왜 있나 했더니 강제 효과로 이거를 발동해버려가지고 마녀의 일격 트리거가 완성이 되는구나. 와. 얼루어킨 이렇게 쓰는 거 맞냐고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야. 와, 잠깐만. 이분은 괴롭힐 생각이 벌써 만빵인데 적식초에다가 그런 다음에 네, 오르페올 기르스로 여기서 끝난다고요? 세트된 이 카드와 같은 새로운 상대의 카드가 존재할 경우에 아, 패로 되돌린다. 그리고 이제 패로 되돌리면은 사용을 못하네요, 이 열을. 어? 벤시의 이거, 아이고. 자, 손패를 보는데 잭나이츠란 거 확인했어요. 와. 야, 이거 상대 엄청 골려줄 수 있겠는데? 자, 성흔의 잭나이츠 나오고요. 얘 정도면 이스마스 바구스카는 한 방이죠? 그렇죠. 아이기스로 무효당하고. 괜찮아요. 이분은 준비가 어느 정도 완료됐어요. 좀 아쉽긴 한데 간벽이 없는 거 좀 아쉽긴 한데, 간벽 잘리면 안 되지. 아까 그거 폰으로 못하고 아하. 근데 상대 케어 잘하고 있고요. 아, 근데 여기서 어?
TMI 상대 닉네임 그렇고 플레임.
잠깐만, 이걸 무효 안 했다고요? 이거 반드시 무효해야 되는데? 자, 이거 무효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여기에 자소가 나와서 잉 빠직. 이걸 무효했어야죠. 뭐 하신 겁니까? 아이고, 여기 잭나이츠 있죠. 완전히 같은 열로만 다 깔아버리네 지금. 아이, 그 참. 그리고 적식초로 잉. 자, 한 번밖에 없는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지금. 이 심층을 무효 안 한 걸로 스노우볼이 엄청 굴러갔어요. 아, 근데 아까 2시쯤에 한 판이면은 진짜 따끈따끈했네요 그거. <laughs> 마지막 리플에 <laughs> 박스의 벨런. <laughs>
저런 게 정보의 불균형이긴 해.
네, 잭나이츠도 그렇고 땅기계도 그렇고 그냥 정보가 없어요. 정보를 누가 알아 알기는. <laughs> 하이 매직부터 해가지고 맞췄네요. 잘가. 이걸 맞추네? <laughs> 야, 이거 어쩌냐? 일단 드롤로크버드로 어떻게 맞긴 하겠는데 이 상태로 엔드요. 아, 근데 이 상태로 해도 란세아가 얘가 너무 압박이야. 이거 특수소환이기 때문에 란세아가 반응한 거예요. 패 하나 버리고, 아, 그냥 무효 당하셨네요? 오. 아, 그럼 이제 이분은 이거 BBS 카운터 올린 다음에 칼방으로 견제하려는 거구나. 자, 이것도 무효당하는데 어쨌든 효과가 발동을 했으니까 카운터 올라가고. 자, 이거는 이제 당해줍니다. 패를 버려줘요. 이런 다음에 그 수비력 1500짜리? 아니네요. 아, 근데 저놈도 소환이 어려우면 뭐라 말을 안 하겠는데 얘가 소환을 너무 쉽게 해줘요. 빙령산이. 근데 그런 와중에 지금 착착 잘 쌓이고 있어요. BBS. 벌써 9개? 그리고 이거까지 하면 10개. 자, 아, 정신아포피스.
야, 이제 이러면 라이호가 무효됐기 때문에 더 이상 패를 안 버려도 돼요. 설마 이거 20 채우나요? 아, What? 아, 근데 이러면은 토큰이 생성되는데 이 토큰이 좀 스펙이 많이 좋아요. <laughs> 아, 토큰 스펙이 지금 장난이 아니야. 아, 란세아요? 어? 잠깐만. 얘 뭐야? 상대에 의해. 바보가 아니라 상대에 의해서 필드에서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란세아 효과 발동 안 했네요. 아니, 못했네요. 뭐 비연의 카페베네? 뭐야? 카파네구나. 자, 이러면 점점 쌓이고, 자, 이러면 이제 칼방을 본격적으로 세트할 수, 아, 튀어나오고 튜너 견제하시는 건가? 아, 이게 에이스라고요? 아, 맞긴 해요. 설명 맞긴 해요. 네. 고문양의 초상이 얘가 아르고스타즈에서 되게 좋은 카드긴 해요. 야, 효과 무효까지.
배꼽 루프티.
제대로 불러줘야 되지 않을까요? 와, 여기 있는, 아이, 그참. 왜 이렇게 이분 니비루를 많이 맞지? 아, 이거 무효로 하는 건 크게 의미 없고. 와우. 야, 근데 라디에이션도 안 깔고 지금 베오르크티를 특수하네. 와. 이거 아마 처음 나오는 카드 이분이 다시 얻은 걸 거예요. 그 UR칸을 다시 들어간 다음에 다시 맹독자포 스텔스 크라겐을 얻으신 걸 거예요. 바로 얻음. <laughs> 그러니까 얻은 거지. 이거는 고장을 못하죠.
라디에이션 이제 놓으면은 드로우를 계속 땡길 수 있는데, 아, 근데 이걸 무효로 한다. 아, 이거 <laughs> 카운터가 띠리리리 하면서 사라져버려. 아유, 포격만 봉인이겠습니까? 지금 그 뭐야, 후아로스나 푸루리아 그런 애들도 봉인이어가지고 몬스터 나오는 게 이게 누구야? 아까 그 스텔스 크라겐이나 아니면은 베너티 룰러 말고는 딱히 좋은 애가 없긴 해요. 뭐라고요? 다이스랠리에서 베너티 룰러 걸렸는데 상대는 필드에 파괴로 간드. <laughs> 코나미 다 생각이 있었구나. 아무튼 0으로 만들고 LP 3300으로 유지했어요. 이런 다음에 이걸 어떻게 상황을 극복하실까? 그리고 맞아, 저것도 이제 보면은 컨트롤을 얻는다가 있거든요. 게다가 지금 그랑샤리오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7개 되면은 컨트롤 설치 가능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배틀. 자, 이제 이러면은 빅디퍼가 효과 발동을 못해요. 무효로 하면은 <laughs> 또 쭈르륵 하고 내려가고. 아, 강하네. 일단 여기까지 엔드하는데, 아, 지금 무효 풀렸네요. 아, 근데 얘가 또 바운스 당해버리면은 네, 효과 발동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 저것도 이제 뚜르르. <laughs> 아, 상대 개빡쳤어. <laughs> 아, 와, 진짜 너무 잔혹하면서 너무 웃기다 진짜. <laughs> 와, 어떻게 이러냐? 딱 봐도 어려워 보이는 기계구스. 봐봐, 또 지금 보면은 레데몬 유저 많다니까.
가십 섀도우로 이제 패트랩 케어하고 시작하는군요. 이렇게. 일단 이건 반짝이니까 발동하는 거죠 뭐. 그런 다음에 리바스톰을 갈지 뭘 갈지 모르겠는데 리바스톰. 이분은 손이 안 꼬이고 참 잘 됐네. 지금 진행이 잘 됐네. 아니 지금 온갖 그 말림패, 호감패, 제약패 지금 이거 타케톤보그에 언크로스페어에 뭐 설퍼프너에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지금 이분은 손이 안 꼬인 최고점 플레이를 보여주는 거예요. 손이 이렇게 안 꼬이고 스무스하게 가는 일 자체가 많이 없어요. 로키의 피도구나. 피도의 메리메이커. 아 그러네요. 그 퀸커리의 묠니르 그것도 조만간 보이긴 하겠네요. 이게 그 락플랜에 아주 환장하는 인간들이어가지고. 그 다음에 리사이클러가 손패에 있으니까 이것도 떨궈주고. 지금 이분 거의 3엔드? 거의 그 정도 플레이한 거 아닌가? 발리스틱도 소환할 수 있고, 아니면은 그거 뭐야, 와이반. 근데 발리스틱으로 갔고요. 아닌가? 제약 붙어있나? 아, 기계족. 아, 맞다. 맞다. 와이반은 제약 걸려가지고 못 나오죠 이건. 풀전개 다 하고 3장 이상 남는 경우요? 지금 같은 경우 아닐까요? 근데 문제는 패가 남아도 결국에는 그게 패트랩은 아니라는 거예요. 막 드로우를 땡기거나 그 손패를 이제 트라이 브리게이드 같이 그 순환하거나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어디까지 하려는 거지? 아, 카넬 소환까지! 저는 그 드로우 해주는 것보다도 나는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말림패 되돌리는 거. 자체 요술망치. 그러니까 얘가 그 덱에 있으면 진짜 정말 좋은 카드인데 말림패가 너무 많아가지고 얘네가 하자가 있는 건데, 그 말림패 극복할 수 있는 수단만 어떻게 나오면은 될 것 같긴 해요. 와, 그 와중에 클러스터까지? 야, 고점이 얼마나 높은 거냐? 가십섀도우에, 인피니티에, 클러스터에, 도라에, 어라이즈에, 아웃트리거에. 와, 드로우한 효과로 바꾼다. 그러니까 명렬파 맞으면은 진짜 어마어마하겠죠. 그 상실감도 진짜 어마어마하겠지만, 하, 누가 쓴다고 요즘. 그리고 지속은 파괴로 없애주고, 본대몬가. 아, 오케이. 오케이인가? 오케이도 아닌 것 같은데 망했는데. 너무 강해 이거 지금. 그리고 당기게 전개할 때 좋은 점, 상대들이 다 봐줘요. 만만하게 시작하는 그 찌끄레기 카드들이어가지고 기분 좋게 보고 있다가 어라이즈 나오면은 그때 이제 기분 다 썩지.